아, 아. 아, 마이크 소리예요. 자, 임홍규 선수 먼저 보이고 있으십니다. 예, 임홍규 선수 열한 시 쪽이고요. 일곱 시 문기호 선수. 네, 문기호 선수가 일곱 시 쪽에서 위치해 있네요. 일단 NtO 클랜에서는 뭐 이 선수밖에 남은 선수가 없기도 해요. 왜냐하면 애초에 뭐 NtO 클랜의 주전층이 탄탄한 편은 아니에요. 솔직히 조금 얇기 때문에. 네, 일단 선수층 자체가 문기호 선수밖에 안 남기도 했고, 또 임홍규 선수가 가장 못하는 게 저저전이기 때문에 저저전이기 때문에 저저로 붙여가지고 어떻게든 좀 sniping 해보자는 생각일 수도 있어요. 일단 뭐 네옥스가 이번 판 잡는다면, 예, all kill인데, all kill이 좋은 게 뭐냐면 득실차에서 따지니까 이제, 그러니까 승패도 중요하지만 승패가 같으면 득실차. 예, 근데 all kill, all kill 해버리면 득실차에서 굉장히 앞서니까 나중 가서 이제 결승 가기가 좋죠. 어, 네 개 팀 중에 상위 두 클랜만 결승 가니까요. 자, 빌드가 좀 중요한데요. 십이 압이죠? 십이 압에 여기는 구발업인데, 빌드만 보면 구발인지는 아직 몰라요. 예, 뭐 가스 백 모아가지고 뭐 lair 먼저 갈 수도 있는 거고, 뭐 lair 아니면 발업 중에 두 가지 중에 한 가지인데 아직은 모르지만, 만약에 발업 찍는다면 임홍규 선수가 빌드가 지금 굉장히 불리한데요. 맵 자체가 근데 동선이 가까운 맵은 아니에요. 좀 멀거든요. 어, 투원와과 비교해보시면 굉장히 멉니다, 이거. 어, 상대방의 앞쪽과 앞, 여기 본진 쪽하고 굉장히 좀 멀거든요. 예, 그래서 십이 앞이 대처만 좋으면 막긴 막아요. 막, 막긴 막는데, 임홍규 선수가 원서치가 됐고, overlord가, 예, 또 저글링이 나오자마자 구발인 거, 아, 구풀인 거 알거든요. 자, 구풀인 거 알면 대처해야겠죠. 제가 보기에 취소하는 게 가장 좋아요. 어, 취소하고 본진 쪽에 sunken 지어주면서 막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싶은데, 네, 이거 마당 지키면서 막으려면 못 막거든요. 아무리 동선이 길다고 하지만.
네, 취소하면서 막아야 돼요. 취소하겠죠, 곧. 취소하고요. 이쪽은 선발업이에요. 자, 구발업입니다. 취소하고 sunken 지어주면서 sunken 짓고 추가 ling 찍어주면서, 예, 이러면 막아요. 어, 이게 십이 합이 구발 막는, 막는 대처가 이건데, 자, 아주 spawning pool이 바깥쪽에 있다 보니까 임홍규 선수 한기 잡히고요. 자, spawning pool 깨보시면 됩니다. 아, 저 잘 막았어요. 예, 임홍규 선수 잘 막았습니다. 저 이게 십이 합이, 와, 근데 이거 서치 운도 좀 있었어요. 임홍규 선수가 만약에 오버가 원서치가 아니었으면 못 봤죠. 못 봐가지고 이거 그냥 마당 지키면서 막으려다가 끝나는데, sunken 러쉬까지 갑니다. 문기호 선수 sunken 지어지지만 이몽, 아, 취소하고요. 야, 문기호! 이거 creep colony에서 sunken만 지어진다면 문기호 선수가 잡는 것이거든요. 자, 일단 임홍규 선수도 발업이 됐습니다. 아, 안 됐네요. 아, 근데 이거 너무 쉽게 막히는데요. 자, 일단 뭐 드론부터 두기 잡아주면서, 예. 어? 야, 이거 문기호 선수가 잡았는데요. 자, 자. 성큰 피가 없긴 한데. 야, 성큰러시 성공! 피 십일 남기고. 와, 이건 문기호 선수가 잡았네요. 예, 그래도 마지막 선수답게 임홍규는 잡아낼 것 같습니다. 이러면서 이제 spire 올라가기 때문에 본진 쪽에서, 네, 아직 spire 돈이 없긴 해요. 지금 임홍규 선수는 spire 올릴 자원이 없어요. 이백 원이 안 모여가지고 못 찍고 있고요. 아, 근데 문기호 선수가 드론이 없긴 하네. 어, 없긴 하네. 약간 좀 가난하긴 한데 뭐 추가적으로 하나 더 찍어주면서 이거는 문기호 선수가 확실히 좋네요. 문기호가 이겼네. 어, spire도 빠르고 드론 숫자도 문기호 선수가 더 많고요. 어, 뭐가 좀 부족한 게 없네. 어, 다 앞서기 때문에 이거는 뭐, 어, 문기호 선수가 이제 공중권 싸움 가면, 예, 공중권 싸움 가면 문기호 선수가 잡지 않을까 싶은데, 네. 문기호 선수가 저번, 저번 그 첫 번째 NtO 첫 번째 경기 때는 안 나왔던 선수거든요. 예, 이 선수가 안 나왔던 선수인데 오늘은 그래도 한 건 해주네요. 자, 일단 조금 더 두고 봐야 알겠지만, 예, spire가 조금 더 빠르고 sunken 또 옵니다. 문기호. 예, 곧 있으면 mutalisk까지 오고요.
뮤탈리스크 곧 떠요. 예, 찍어줬고요, 세 기. 자, 스커지 찍어주면서. 자, 거의 지금 비슷하긴 한데, 자, 자. 어, 문기호! 야, 저 문기호 집중해야 됩니다, 그래도. 자, 자, 그래도, 아, 취소하는, <laughs> 취소 센스는 좋았는데, 이거 잡혀요, 이거 잡혀요. 네, 이게 잡혀요. 네. 취소할 이유가 없었죠, 저거. <laughs> 어차피 잡히는 거여서. 자, 이거 지금 임홍규 선수가, 근데 일단 드론 숫자가 좀 가장 중요하거든요. 투에 찍고요. 여섯 기에 가스 세 기, 도합 아홉 기고요. 이쪽은, 이쪽도 아홉 기예요. 똑같아요, 일단은. 일단 일군 숫자는 지금 똑같습니다. 똑같은데, 인구수는 문기호 선수가 한 개 더 많아요. 아, 근데 이게 투햇이다 보니까, 그러니까 문기호 선수가 어쨌든 앞서가고 있어요. 아까 초반 이득 본 것도 있고, 예, 지금 보시면 문기호 선수가 앞서고 있어요. 두, 드론 숫자는 똑같지만, 뭐야, 한 개 더 붙였네. 몇 개 더 붙인 거야? 열한 기군요. 세 기 더 붙여, 아, 뭐야, 두 기 더 붙였네, 두 기. 예, 두 기 더 붙이고 투햇이거든요. 이건 뭐 임홍규 선수가 진짜 이제동급의 컨을 보여줘도 힘듭니다. 예, 지금부터 이제동이 잡아도 사실 뭐 이기기가 힘든 경기예요. <laughs> 너무 힘든데요. 네, 일단 뭐 드론 숫자도 지금 문기호 선수가 더 앞서고요. 해처리도 한 개, 한 개 더 많고. 자, 인구수는 계속 한 개씩 차이가 나지만, 예, 투햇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같은 원가스라도요, 해처리가 하나 많으면, 어, 이점이 뭐냐면, 저글링을 섞어줄 수가 있다는 점하고요. 예, 드론을 좀 더 찍어줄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어서, larva가 더 많지 않습니까? 이쪽은 larva가 한 개씩밖에 안 나오고요. 이쪽은 두 개씩 나오기 때문에, 아, 문기호 선수가 정말로 지금 좋아요. 네, 그럼 뭐, 임홍규 선수가 지금 갈 수밖에 없는데, 업그레이드 상황은 안 찍, 못 찍은 거죠? 네, 못 찍은 거예요. 지금 찍으면은 가스 백 원 차이가 좀 크기 때문에, 예, 양 선수 모두가 찍지 못했고요. 아, 공업 찍었네요, 임홍규. 이게 변수가 될 수 있으려면요, 이 공업 타이밍에 임홍규 선수가 진짜 엄청난 컨. 네, 흔히 말하는 진짜 이제동보다도 더 진짜 좋은 컨 보여주면서 scourge 다 잡고 하면서 공업의 효과를 좀 봐야지 이길 수, 예, 이기기가 좀 가능해 보이는데, 아, 이거 scourge에 지금 물량 자체가 훨씬 더 많습니다. 문기호 선수가 훨씬 아니구나. 임홍규 선수도 지금 예, 추가 찍어주면서 맞추긴 했는데 scourge가 변수예요. scourge가. 공업 아직 안 됐거든요. 지금 타이밍 공업 아직 안 됐거든요. 공업이 돼야 어떻, 어 근데 문기호 선수도 scourge 흘렸고요. 네, 어, scourge, scourge! 어, 뭐해? 뭐해? 아니, 뭐해? 어, 이거 투햇에다가 유, 유리했는데? 어, 뭐죠? scourge까지 있었는데? 거의 비슷한 숫자에?